안녕하십니까, 어기어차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렌터카 승계 매물과 중고차 매물을 알기 쉽게 비교해서 분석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고차를 사실 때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차를 사실 수도 있지만, 어, 장기 렌터카를 승계받은 다음에 만기 때 내가 이거를 인수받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것이 좋은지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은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게 되면 그냥 매매 상사에서 차를 사는 것보다 렌터카 승계 매물을 내가 승계를 받아서 잔여 개월 동안에 내가 렌트비를 납부하다가 잔존가치를 다 납부를 마저 하고 만기 시에 내가 인수하는 게 그냥 중고차 매물을 사는 것보다 더 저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을 좀 아시면 좋은데요. 어, 중고차 매물하고 렌터카 승계 매물하고 비교하는 방법을 요령을 좀 아셔야 되니까요. 예, 오늘 그거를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렌터카가 승계를 해주는 사람이 있겠죠. 나는 이거를 이제 더 이상 이 차가 필요가 없으니까 이 차를 누가 승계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차가 잔여 개월수가 일 년이 남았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달의 렌트비가 얼마요? 오십만 원 정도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잔여 개월수는 십이 개월, 그리고, 어, 한 달의 렌트비는 오십만 원. 그러면은 남은 총 렌트비가 얼마죠? 육백만 원이 됩니다. 육백만 원. 그렇죠? 자, 이 번. 이 번은 무엇이냐? 이 번은 잔존가치가 금액이 얼마냐? 그래서 이 차의 잔존가치가 봤더니 천사백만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가 일 년 동안 남은 렌트비가 총 육백만 원이고 잔존가치가 천사백만 원이니까 일 년 동안 육백만 원을 총 비용을 내고 렌트를 이용하시다가 만기가 되면은 천사백만 원을 추가로 렌트 회사다 납부를 하고 내가 이전을 받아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비용이 얼마입니까? 예, 요 비용이 이천만 원이 되네요. 근데 중고차, 중고차 매물을 봤더니 요 정도 차에 요 정도 그 키로수에 요 정도 옵션이면 중고차 매물을 봤더니 어, 이천만 원짜리 정도가 평균 시세인 거예요. 그럼 어때요? 요거 일 번과 이 번을 다 합쳐봤더니 이천만 원이고 얘도 이천만 원이고 그러면 똑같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똑같지가 않습니다. 렌터카 승계 매물이 훨씬 더 유리한 겁니다. 자, 왜 유리하냐? 첫 번째로, 자, 이거 삼 번 항이 되겠죠?
보험료가 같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일 년간의 보험료가 있습니다. 이 보험료는 개인마다 틀리겠죠. 그래서 이, 예를 들어서 내가 저 차를 그 보험을 들 때는 나는 이 차는 한 일 년에 한 백만 원 정도가 보험이 드는 것 같아. 어, 그래서 나는 보험료가 요 정도 금액이 되는 사람이니까 어, 백만 원 정도 보험료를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동일한 이천만 원, 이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렌터카 승계 매물 하는 게 얼마가 더 이익입니까? 예, 백만 원이 추가로 더 이익인 것이죠. 여기서 끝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또 뭐가 있죠? 예, 사 번 항이 있습니다. 사 번 항. 사 번 항만 일 년간 자동차 세금. 어, 이 차를 봤더니 이천오백 씨씨야. 그래서 자동차 세금, 일 년 자동차 세금이 뭐 보게 되면 육십만 원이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럼 보험료도 백만 원이 나는 공짜로 하는 거고 일 년 동안 세금도 렌트비에 다 녹아져 있으니까 세금도 육십만 원 이익이네. 그러면은 일 번, 이 번이 플러스 했을 때 이천만 원이고 중고차 매물이 이천만 원이면 추가적으로 삼, 사 번 항 때문에 보험료하고 세금 때문에 백육십만 원이 더 이익인 겁니다. 자, 여기서 끝나느냐? 예, 아닙니다. 여기 또 오 번이 있습니다. 오 번. 오 번 항은 뭐냐면요. 어, 이 차를 지금 당장 이전할 게 아니라 일 년 있다가 이전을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일 년 있으면은, 어, 중고차 이 그 시세가 좀 떨어져 있는 거로 국가에서 판단하기 때문에, 어, 중고차 취등록세도 조금 더 저렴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비가 일 년 있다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전비가 좀 더 싸질 수 있다. 또 여섯 번째로는 뭐가 있을까요? 여섯 번째로는 만약에 이제 이게 그 뭐 보증금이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이렇게 무담보로 렌트가 진행됐던 거라고 본다고 한다면 일 년 동안은 어떻습니까? 할부나 이자 비용이 없잖아요. 중고차를 내가 이천만 원 살 때 나는 뭐 현차로 다 사고 이런 건 뭐 큰 문제가 없겠지만 이천만 원짜리 차 내가 차, 중고차 시장에 산다고 했을 때 내가 할부로 진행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한다면 뭐 중고차 시장에서 사게 되면 바로 이천만 원에 대해서 할부비가 진행되니까 이자가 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차는 승계 매물은 어떻습니까? 일단 일 년 동안은 지금 일 번, 이 번 항에서는 이자 계산을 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자 비용도 비용이 절감되더라. 그리고 나머지 일 년 이후에나 천사백만 원에 대한 그거에 대해, 대해서만 뭐 원금이나 이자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렌터카 승계 매물은 중고차 매물보다 좋은 이점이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육 번 한 네 가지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 번과 이 번만을 딱 비교를 해봤을 때 일 번과 이 번 총 잔여 개월수에 대한 렌트비 그리고 잔존가치 일 번, 이 번을 딱 더해봤더니 한 이 정도 이천만 원 금액이 나왔어요. 근데 중고차 시세가 이천만 원 비슷해. 그러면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은 보너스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득입니다. 자, 요거는 좀 쉽게 비교가 됐는데 조금 더 어려운 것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개월수가 뭐 십칠 개월이야. 뭐 딱딱 일 년은 안 떨어져. 그런 것들은 계산을 잘 해보셔야겠죠. 내 일 년 보험료가 백만 원인데, 어, 그, 그렇다고 한다면 백만 원을 가지고서 십이 개월로 나눠보게 되면 내가 한 달에 보험료가 얼마가 들어간지 알 수 있을 것이고요. 그죠? 또 일 년 세금도 또 나누기 십이 개월 하게 되면 한 달 세금이 얼마가 되는지 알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한 달에 들어가는 보험료와 세금을 내가 딱 정해놓은 다음에 잔여 개월수가 십칠 개월이다. 그러면은 그 곱하기 십칠 개월을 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시게 되면 뭐 어렵지 않게 계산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정도 설명을 들으셨으면 나머지 응용에 대해서는 예, 그 요즘은 다 고학력 시대니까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쉽게 아마 그, 그 비교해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도, 어, 장기 렌터카 승계 매물도 비교해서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 유익한 점이 많이 있으실 수가 있다. 그리고, 어, 내가 만약에 장기 렌터카를 누구한테 승계를 해주고 싶어요. 아니면 나는 장기 렌터카를 승계를 좀 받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도 저희 어기어차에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저희가 잘 매칭시켜 드려서, 어, 좋은 매물이 승계가 되고 승계가 받을 수 있게끔 좀 이렇게 연결시켜 드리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게 있을 때는 전화 주시거나 이메일 남겨드리 주시게 되면, 아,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 여러분의 그 자동차 생활에, 슬기로운 자동차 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도, 구독, 아니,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